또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지원군 또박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셨죠? 내일이면 이제 다시 주식장이 시작이 되게 될 텐데요. 지금 여러가지 이슈로 인해서 우리 많은 분들이 투자하고 계시는 2차전지 섹터가 하락하는 게 불가피해 보여서 이렇게 일요일에도 나와서 열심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서 2차전지 종목을 안 가지고 계신 분이 거의 없을 만큼 많이 투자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관련해서 지금 상황 자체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건지 정확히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주말에 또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제가 드리는 말씀 잘 참고해서 투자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딱 1초만 투자해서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따가 되면 또 까먹으십니다. 일단 지금 전세계 시장을 아래로 억누르고 있는 이슈가 있죠. 바로 전쟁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가자 지구에다가 대규모의 지상군을 보내서 지상전을 벌일 것이다. 완전히 임박했다. 이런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단 말이죠. 이것 때문에도 지금 불안감 때문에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어 있는 마당에 지금 2차전지 관련해서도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2차전지 대장이라고 불리던 에코프로 그룹의 실적 발표가 있었죠. 잠정 실적으로 미리 발표한 건데요. 제가 그래서 소통방에 바로 올려드렸죠. 정말 말 그대로 어닝 쇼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2차전지 주들의 거품이 거친다, 이런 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단 말이죠. 뉴스를 클릭해서 보면요. 3분기 잠정 실적 하면서 에코프로는 매출은 16.7%가 상승을 했지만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마이너스 68.9%가 하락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BM은요, 마찬가지로 매출은 15.4% 증가했지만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67.6% 하락을 했고요. 에코프로 HN은 매출 7.8% 증가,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1.8%가 하락을 했습니다. 이번 3분기에 실적이 안 좋을 거라는 건 시장에서 어느 정도 예상이 됐었는데요. 다만 문제는 그 예상치보다도 지금 더 안 좋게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닝 쇼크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것도 소통방에 올려드렸던 자료인데 지금 에코프로 그룹뿐만 아니라 당장 다른 양극재 기업들로 실적 부진의 우려가 전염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 양극재 기업들은요, 다 리튬을 기반으로 하고 니켈, 코발트, 망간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는 3원계의 양극재를 주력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 광물들이 지속적인 가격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리튬도 마찬가지고요. 그 위에 니켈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업계에서는 이제는 바닥을 찍었고 앞으로는 반등이 나올 것이다, 가격 반등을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실제 데이터로 찍히게 될지는 아직까지는 의문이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가격 하락이 나오는 이유가 중국에서 너무나 많이 과잉 생산을 했다는 것과 전기차 수요 자체가 둔화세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이 두 가지가 해결이 돼야 이 광물 가격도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2차전지 섹터의 종목들이 힘을 받지 못하면서 오랜 조정 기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현실이 이렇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래요. 그럼 지금 2차전지 섹터의 종목들을 투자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지금 이 두 가지를 무조건 데이터가 개선되는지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사실상 비상 상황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지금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당분간은 에코프로가 올라갈 수가 없다. 사람들의 많은 기대감으로 이렇게 주가가 폭등을 해왔지만 이렇게 실적이 거치게 되면요, 그 이후로는 사람들의 실망감 때문에 다시 폭등 전 제자리로 돌아간다. 뭐 예전에 카카오나 네이버 투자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정말 그 기업들이 기업 자체가 안 좋아서 빠졌나요, 주가가? 아니라는 거죠. 올해 초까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도 주가가 매우 안 좋았습니다. 그때 기업이 무너졌었나요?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에코프로뿐만이 아니라 포스코 그리고 엘앤에프 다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실적이 안 좋아지면요, 주가가 오를 수가 없어요. 실적의 개선세가 실제로 눈으로 확인되는 시점에 올라가게 될 겁니다. 이제 지금 본격적으로 실적 시즌이 시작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전기차 그리고 2차전지 관련 기업들의 실적 추이를 보면서 대응을 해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희가 다음 주 주요 일정도 올려드렸죠. 10월 18일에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엄청 중요하겠죠. 관련해서 나오는 속보들 다 소통방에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지금 바로 링크 받아가시면 됩니다. 여기 핸드폰 번호 있죠? 8346-2138 여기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바로 비공개 링크 보내드릴 거거든요. 어렵지 않죠. 여기 나이대 높으신 분들도 다 들어와 계시니까요. 고민하실 시간에 얼른 들어와 계세요. 완전 무료니까 그냥 편하게 부담 없이 입장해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장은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력이 진짜 핵심이에요. 실제 데이터나 뉴스를 기반으로 해서 주가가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그냥 잘 모르는 기업에 돈을 집어넣고 하루하루 주가 움직이는 거 보면서 기도만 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또박이가 올려드리는 이런 정보들을 참고하시면 시장 흐름을 절대 놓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저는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저 믿어주시는 제 사람들은 다 지켜드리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아시겠죠? 지금 여기 8,500분 넘게 들어와 계시죠? 지금 9,000명까지만 선착순으로 받을 예정이니까요. 얼른 문자 보내주셔야겠습니다. 아셨죠? 지금 10월 18일에 테슬라 실적 발표를 시작으로 다른 전기차 업체들의 판매 대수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것도 나오는 대로 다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과잉 생산을 해왔던 이 중국이 어떻게 그 물량을 조절하면서 가격 안정화를 시켜나갈 수 있는지, 진짜 정말로 2차전지 섹터는 이 크게 두 가지 흐름에 따라서 장기 침체가 일어날지 아니면 단기 이슈로만 딱 끝이 날지 판가름이 날 겁니다. 일단 단기적인 주가 방향성은 하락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에코프로 차트가 열려져 있는 건데요. 금요일에 4.58% 하락 마감을 했죠. 그러고 나서 실적 발표가 나왔던 거였습니다. 그러면 또 투심이 악화돼서, 그리고 국내 증시가 하락 출발하는 거에 더해서 정말 긴 장대 음봉이 나와줄 수도 있어요. 에코프로만 그럴까요? 아니에요. 에코프로가 긴 장대 음봉을 만들어내면 포스코그룹, 그리고 엘앤에프, 그리고 배터리 셀업체들 전부 다 하락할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무조건 이럴 수밖에 없겠지만요. 여러분들께서 꼭 명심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2차 전지에다가 소중한 자금을 투자하실 때 어떤 생각으로 하셨을까요? 전기차 시장이 앞으로 몇십 년 동안은 계속 성장할 거래. 그에 따라서 배터리 셀, 배터리 소재 다 같이 상승을 할 거래. 이래서 투자하신 거 아닌가요? 아무도, 정말 아무도 전기차 시장이나 배터리 셀이나 배터리 소재나 이번 주까지만 성장하고 꺾일 거래, 이렇게 생각하고 단기로 들어오신 분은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쭉 앞으로의 성장성을 믿고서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자 이거예요. 아시겠죠?
혼자서 멘탈이 안 잡히시는 분들은요, 우리 소통방 꼭 들어와 계세요. 진짜 많은 조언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2차전지가 지금 당장 주도 섹터가 아니라고 해서 끝난 게 아니다. 로봇, AI, 2차전지, 자동차, 반도체, 이거는 과거, 현재가 아니라 미래라는 거예요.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많은 주린이 분들께서 범하는 실수가 있죠. 주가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여기에만 집중을 하신다는 겁니다. 이 수치는 절대 중요하지 않고요. 여러분이 투자하고 계시는 기업이 얼마만큼의 성과를 더 잘 보이는지 그 행보를 추적하기에도 바쁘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각 종목마다 오르고 내리는 타이밍이 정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폭등했던 2차전지가 내려가는 타이밍이고 지금까지 내려오기만 했던 반도체 섹터가 올라갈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 채널 보시면 반도체 관련주들 영상 계속 꾸준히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꼭 참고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같이 말씀드리고 있어요. 2차전지가 꺾일 타이밍이고 반도체가 뜬다. 2차전지의 실적은 안 좋아지고 있지만 반도체 섹터는 바닥을 찍었다가 꾸준히 좋아지는 타이밍이라고요. 이 흐름을 여러분들이 꼭 따라오셔야 됩니다. 반도체 관련주만 잘 사도 이번에 하락장이 와도 다 회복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포트폴리오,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기업들이 좋고 더 폭발적인 성장을 보일 수가 있는지 이 포트폴리오를 소통방에서 다 짜드릴 겁니다. 이런 거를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데 안 들어오시면 당연히 손해겠죠. 들어와 계신 분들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문자 하나만 딱 보내서 링크 받고 들어온 다음에 투자 인생을 바꾸실지, 아니면 지금까지 그랬던 대로 이 시장이 흘러가는 원리를 모르고 놓치고 계실지, 그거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잘 판단하시면 좋겠고요. 아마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두커니 항상 제자리 지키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해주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두시고 저와 함께 이 어려운 시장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휴일 남은 시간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일 찾아뵐게요. 또 봐.